오늘 안내해드릴 현장 제곱미터 전용 면적이 칠십칠 제곱미터 나옵니다. 해서 삼십일 평형 정도의 사이즈라 보시면 되는데 팬트리 공간이 두 개나 나오고요. 베란다가 두 개 나오는데 베란다가 많이 큽니다. 해서 묵은 짐들 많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요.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춘의역 삼 번 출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도보 칠백에서 팔백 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는 어, 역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먼저 비춰드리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칠 호선 하면 브랜드 단지형 아파트들이 많이 없죠. 조합원 아파트로 브랜드 다들 아실만한 일 점 오 급 브랜드 아파트의 단지형 아파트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을 끝내고 이제 어, 선착순 분양을 시작할 단계고요. 아직 저희 전산망에도 올라와 있지 않은데 먼저 최대한 빠르게 나와서 안내를 드린다 해서 가장 먼저 올려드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앞쪽 보시면 이렇게 칠 호선인데요. 춘의역인데 이 춘의역을 기준으로 저 앞쪽 이 건물 뒤쪽으로 보시면 지식산업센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는 땅의 용도가 공장지대고요. 여기 오른쪽 보시면 이 예손병원 뒤쪽으로 또 공업지대입니다. 해서 집들이 아무래도 많이 있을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주거용 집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칠 호선들은 거의 주거지역이 시작이 춘의역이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수역 하면 서울인데요. 칠 호선의 좀 전반적인 집들 현황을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온수역에는 일단 칠 호선과 일 호선이 다니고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 주변에는 지도를 펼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집들 자체도 많이 없고요. 대부분 빌라인데도 빌라 자체도 많이 없습니다. 해서 매물이 나오면 어, 빠르게 빠르게 나간다 보시면 되고 매물 자체가 잘 안 나오는 잠겨있는 지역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정거장으로 오시면요, 이제 까치울역입니다. 까치울역은 전원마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원마을 하면 비싸겠죠? 역 가까운, 칠 호선 역이 가까운 전원마을입니다. 그래서 금액대 자체가 높기 때문에 진입장벽 자체가 높은 주거지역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정거장으로 오시면 이제 부천종합운동장역입니다. 지티엑스가 세 개나 들어온다는 어, 좀 황금 자리이긴 한데 문제는 이제 산과 공장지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근처에 없어요. 또 주거용 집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쪽 역세권에는 어, 집들이 많이 없다, 잠겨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정거장이 이제 춘의역입니다. 춘의역에는 이렇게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저 지식산업센터와 오른쪽에 공장지대 이 두 군데를 건너오면요, 여기서부터 이제 주거지역들이 시작됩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이 사거리에서, 사거리에서 지금 정면 쪽, 저 뒤쪽으로 이제 빌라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연식이 좀 된 이렇게 아파트들 한두 동짜리 이렇게만 들어와 있고요. 저희가 보이는 왼쪽에 이제 어, 펜스가 쳐져 있죠. 이쪽 지역이 이제 또 빌라로, 이쪽 뒤쪽이 빌라로 조성이 된, 어, 주거 지역이다 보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오시면 이제 주거 지역이 시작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정거장 가면 뭐 중동입니다. 중동 상동이라서 어, 역세 상권들 매우 크게 잘 발달해 있는 그쪽 지역이다 해서 집들은 좀 있는데 연식이 오래된 일기 신도시이기 때문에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들이 대부분이다. 아닌 것들은 딱 주상복합으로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해서 대략적으로 그렇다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주상복합들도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어, 일단 십억 이상 주셔야 돼요. 최저가가 십억 이상 주셔야 되기 때문에 금액 자체가 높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렴한 집으로 어, 찾으신다 하시면은 오늘의 집 보시거나 아니면 이쪽 주변까지는 오셔야 된다. 구옥이든 신축이든 오셔야 된다. 설명을 드리려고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는 현장의 근처에는 어, 초중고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다 붙어 있어요. 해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자녀 있으신 분들 통학 걱정 없고요. 그리고 어, 나중에 대파실 때도 꾸준한 수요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좋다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집 주변에는 이제 심곡천이 있기 때문에 힐링하실 포인트도 집 주변에 있습니다. 산책하시기 매우 좋은 천이 흐른다 보시면 돼서 장점으로 꼽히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위치의 장점은 일단 그 초중, 초중고가 밀집되어 있다 했잖아요. 그쪽으로 지나가면요, 중동의 대형 상권, 신도시의 대형 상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권들 잘 잡혀 있다 보시면 되고, 반대쪽으로 가시면 또 부천역 쪽의 구도심의 상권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활 인프라는 당연히 잘 잡혀 있다 보시면 되는 위치라서 어, 입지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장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형시장 두 개가 합쳐져서 어, 부천역에 있는 자유시장만큼의 크기, 그런 크기를 자랑하는 걸 도보권에 오 분 정도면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장보시기도 좋은 위치라서 살기 나쁘지 않은 그런 입지입니다. 그리고 오래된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버스 노선들도 매우 다양하게 있어서요. 뭐 어디로 이동하시든 거주하실 때 불편함을 따로 많이 못 느끼실 거예요. 완전히 초역세권까지는 아니지만요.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 제곱미터, 전용 면적이 칠십칠 제곱미터 나옵니다. 해서 삼십일 평형 정도의 사이즈라 보시면 되는데 팬트리 공간이 두 개나 나오고요. 베란다가 두 개 나오는데 베란다가 많이 큽니다. 해서 묵은 짐들 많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요. 오늘 보시는 세대는 약간 특이 구조입니다. 이때까지 잘 보지 못했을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단지형 아파트라 했잖아요. 해서 주차적인 부분도 지하주차장 양방향 램프식 지하주차장으로 매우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브랜드가 있는 아파트임에도 일단 옵션들이 조금 있습니다. 해서 그런 점들도 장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실 만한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이제 내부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공간 올라와 보셨습니다. 오늘 보시는 현장 일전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 곳인데 다른 구조를 촬영했습니다. 칠십칠 타입으로 삼십일 평형 정도로 보시면 되는 사이즈라서 팬트리 공간들이나 이런 집, 이런 공간들이 잘 되어 있는 곳이다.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실 공간 보이고 있고요. 앞쪽에는 정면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어, 그레이 톤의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어, 전실 공간은 오히려 육십육 타입이 좀 더 넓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 벽면은 벽지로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터치식으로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 살펴보시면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가운데 흑경으로 해서 나가시기 전에 용모 체크하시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쪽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안쪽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이 보이는 구조가 아니라서 사생활 보호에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고요. 구조가 좀 특이합니다. 여기 현장은 좀 구조가, 이 세대는, 이 호수는 구조가 좀 특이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왼쪽이 거실, 그리고 오른쪽이 주방으로 나뉩니다. 주방이 좀 많이 넓어서 식탁 공간이 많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는 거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을 약간 가벽 기준으로, 가벽 기준으로 나누는 현장인데요. 여기가 사 점 이 미터, 가벽에서부터 아트월까지 사 점 이 미터 나오기 때문에 광폭 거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벽면에 이렇게 아트월로 어, 대형 타일로 해서 이쁘게 꾸며져 있고요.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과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공기순환기 통로 이쪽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보시는 현장 정남향입니다. 남향이어서 햇빛 걱정 없으시고요. 동간거리 잘 확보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등지고 반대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문이 나뉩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벽지와 그리고 홈 아이오티 시스템과 터치식으로 조절하실 수 있는 스위치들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주방 쪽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은 이렇게 가벽을 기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좀 넓기 때문에 여기에 육 인용 식탁까지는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놓으시면, 어, 움직이시는데, 어, 이동 통로로 부족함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 인용 놓으시면 약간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벽면 이렇게 실크 벽지와 저쪽에 타일로, 화이트 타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오른쪽에 이렇게 한 대 자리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어, 두 대로 하면은 조금 통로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에 베란다 공간이 넓으니까 그쪽에 김치 냉장고 있으신 분들 보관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장들 잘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에 키높이장에서 전자레인지와 밥솥 수납하실 공간 확보가 됩니다. 디귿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어, 후, 후드도 하츠 걸로 해서 잘 되어 있고요. 타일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와이드해서 좀 더 설거지 하실 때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 보시면 절수 페달 있어요. 해서 수도세 아끼시는데도 탁월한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그레이톤을 사용해서 어, 수톤 시공으로 조금 포인트가 되는 현장이고요. 주방 옆 베란다 위치에 있습니다. 주방 옆 베란다 공간이 가로폭이 좀 넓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아래쪽 보시면 수전 설치되어 있고 배수구멍 되어 있고 앞쪽에도 이렇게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간감이 가로폭이 좀 넓은 주방 옆 베란다였습니다. 저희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방은 어, 거실 옆쪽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여기가 사이즈가 많이 커요. 방들 사이즈를 잘 뺐더라고요. 여기가 열세 자가 나옵니다. 열세 자가 나오는 안방이 아닌 첫 번째 방을 보고 계시고요. 창문 쪽은 정남향이기 때문에 막힘없이 채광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동간거리도 잘 확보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옆쪽에 이 문이 뭔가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문을 열고 내부로 보면 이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실 만한 팬트리 공간이 매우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을 수납하시거나 짐 수납하시는데 괜찮은 현장이 아닐까 싶고요. 또 있어요. 가시는 길에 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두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육십육 타입과 비교하면 메인 욕실에 욕조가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원하시는 타입 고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울로 된 대형 슬라이딩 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가시는 길에 제가 두 번째 팬트리가 있다고 했잖아요. 팬트리가 이렇게 전실 옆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백 같은 것들 보관하시기도 좋고요. 아니면 어, 주방 용품들이나 다른 용품들, 계절 용품들 이쪽에다 보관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바닥면에 비춰드리는 이유는 공간감을 좀 확실하게 보시라고 어, 비춰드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가는 길에는 이렇게 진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짐 수납하시기에 좀 괜찮을 것 같고 이쁘게 꾸미시는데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아홉 자 정도 나옵니다. 오늘 현장이 가장 작은 방이고요. 육십육 타입은 방들이 다 열두 자가 넘었었는데 여기는 작은 방은 그냥 아담하게 나왔다. 아홉 자 정도 나온다 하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홉 자라 해도 작은 방이 아닙니다. 아홉 자는 어느 정도 사용하실 만한 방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세 번째 방입니다. 안방이고요. 가시는 길에 왼쪽 보면 보시면 이렇게 각방 온도 조절기가 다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가스비 아끼시는데 좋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공간이 나뉘는데 여기가 열두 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로 긴 면으로 열두 자가 나오기 때문에 쓰시는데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보시는 대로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정도 놓으셔도 이동 통로가 오른쪽에 확실하게 확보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 이렇게 어, 베란다 공간이, 두 번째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가 좀 특이한 게 베란다가 많이 넓어요. 이게 끝까지 쭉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가 많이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 묵은 짐들 보관하시기에 좋은 구조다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구조는 약간 특이 구조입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안내해 드리기 전에요. 어, 안방에도 에어컨, 조합원 아파트들 하면 에어컨 잘 안 주잖아요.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 욕실에 이렇게, 어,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서 어, 부부분들이나 이제 안방을 사용하시는 분들 반신욕 하시기 좋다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오른쪽에 대형 거울로 된 슬라이딩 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스프레이 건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서 관리하시기 괜찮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부천에 있는 브랜드 단지형 아파트 안내해 드렸는데요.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조합원 아파트입니다. 청약을 했고요. 이십오일부터 오픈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가장 먼저 어, 영상에서 안내 드리는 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 어, 일단 남향이었습니다. 남향이었고 구조가 좀 특이 구조였습니다. 이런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실 만한 게 아닌가 싶고요. 어, 평형은 삼십일 평형 정도 되고요. 전용 면적은 칠십칠 제곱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사이즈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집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팬트리 공간이 두 개 있었고요. 통베란다식으로 안방에 베란다가 하나 있었고 주방 옆 베란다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베란다도 총 두 개이기 때문에 묵은 짐들 보관하시기 괜찮은, 어, 괜찮은 세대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자, 가장 작은 방을 제외하고는 열두 자가 넘었습니다. 해서 방들 사이즈가 나쁘지 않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조적으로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육십육 타입과 비교하자면 주방 공간이 좀 더 넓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주변에 초중고가 밀집된, 붙어 있어요. 완전히 붙어 있기 때문에 초중고가 밀집된 지역이고요. 자녀 통학시키시는데 걱정 없지만 꾸준한 수요가 항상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 대파실 때도 좋은 조건으로 파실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칠 호선 춘의역까지, 춘의역까지 도보거리로 칠백에서 팔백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도보거리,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에 좋은데 주거지역이 시작되는 그런 위치에 브랜드 단지형 아파트이기 때문에 희소성 충분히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주변에 이제 응급실을 운영하는 대성병원이라 해서 병원도 인근에 있습니다. 해서 어, 거주시에 좀 더 안전하게, 어, 거주하실 수 있고요. 시장도, 어, 가까이 위치해 있어서 장 보시는데도 좋습니다. 여기 위치의 장점으로 설명, 설명드리면 구도심인 부천역의 대형 상권과 그리고 신도심인 중동, 중동 쪽의 대형 상권을 둘 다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생활 인프라적으로는 부족함이 없는데 또 시끄럽지 않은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주차도 양방향 지하주차장, 자주식 램프식 지하주차장으로 매우 깔끔하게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 세대당 한 대 이상씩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차 불편함도 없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